야훼께로 돌아가자라는 제목으로 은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 누구에게 선포하는 말씀일까요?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군가요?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선민입니다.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모시고 사는 백성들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울타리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가자고 그렇게 외칠까요? 하나님 백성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등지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을 떠나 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를 부르셔서 이 백성들이 나의 백성인데 나를 거부하고 있다. 돌아오게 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에 서지 아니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아니하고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입술은 하나님을 찾는데 마음은 하나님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 모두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입니다. 호세아, 이 말은 히브리 말로 호세아, 예수와 같은 말이에요. 여호수아. 이게 헬라어로 가게 되면 어떻게 되죠? 예, 예수 이렇게 번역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예수의 칭호가 이미 호세아, 여호수아 그렇게 불러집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자꾸 뒤로 물러갑니다. 백슬라이딩을 한다는 거죠. 말씀을 거부하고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고 자기 아집대로 살아가니까 자꾸 넘어집니다. 넘어지면서 계속적으로 넘어지는 근육이 생기는 거죠. 그건 무슨 얘기일까요? 하나님을 등지는 일이 습관화됩니다. 그리고 습관화되고 나면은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는 것처럼 이 세상을 산다는 얘기예요. 호세아가 선, 호세아 선지자가 예언했던 시대는 여로보암 이 세입니다. 북조 이스라엘의 남조 유대 사람인데 북조 이스라엘에 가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한 선지자입니다. 여로보암 이 세는 오늘날 미국 상황과 아주 유사합니다. 어떤 걸로 유사할까요? 여로보암 이 세 때는요, 물질도 풍부했고 외적으로도 성공한 시대입니다.
아주 나라가 부강했던 시대에 있었던 그 상황이에요. 여로보암 이 세. 그렇지만 영적으로 피폐해졌다는 거죠. 심각한 영적인 배교 현상이 일어났던 시대에 하나님이 요 호세아를 부르셔서 선포하게 한 겁니다. 이 미국이 청교도 신앙으로 무장하여서 세워진 나라입니다. 그 전통에 의해서 대통령이 취임할 때마다 성경에 손을 얹고 선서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일까요? 말씀대로 순종하고 이 나라를 통치하겠다는 그 선언입니다. 온 국민에게 선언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보시는 앞에 자리에서 성서에 손을 얹고 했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요식행위로 끝날 뿐이지 실질적으로 정책은 그렇지 아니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러한 나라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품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돌이키시는 거죠. 버림을 당할 수 있습니다. 나라가 아무리 강해도 하나님이 손을 놔버리면은 무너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이런 상황 속에 있는 이 미국을 향하여 저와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믿는 우리들, 이 땅 내 땅 아니겠어요? 하나님 아버지 땅이니까 내 땅이지요. 그럼 이 땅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책임지고 고쳐야 합니다. 어떻게 고치나요? 하나님이 고쳐주시도록 기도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야훼께로 돌아가자라고 외쳤던 이 말씀은 모든 국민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 돌아간다는 게 뭘까요? 보이지도 않는데, 만져, 만질 수도 없는데 어디에 하나님이 계셔서 하나님께로 돌아갑니까? 부모님이 한국에 계실 때는 한국에 가도 고향 집으로 가서 지낼 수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부모님이 소천하고 나면은 갈 곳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잘 안 가려고 그래요. 가도 뭐 친인척 집에 가서 지낸다는 것 너무 불편하다는 거죠. 어디를 찾아가죠? 호텔로 갑니다. 거기서 지내고 오는 거죠. 그러니까 마음을 둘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하나님 앞 돌아가야 된다는데 하나님 어디에 계시나요? 막막하지 않나요? 무슨 말씀일까요? 하나님 어디에 계십니까? 말씀 속에 계시는 거죠. 말씀으로 돌아가자는 겁니다. 말씀을 붙들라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붙들지 않고 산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돌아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늘 호세아 선지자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시작합니다. 호세아 십사 장 일 절을 볼까요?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야훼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졌느니라. 이스라엘이 꼬꾸라졌다는 거죠. 엎드려졌습니다. 왜 엎드려졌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말씀을 안 듣는다는 거죠. 오늘 우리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어떤가요? 하나님 앞에 돌아가자. 하나님 어딘지를 모르는데 어디로 돌아갑니까? 라고 반문하는 자에게 하나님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 주신 말씀이 있다. 말씀과 씨름하라. 여러분, 한 주간 어떻게 사셨습니까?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계시나요? 말씀에 쓰이지 않는 신앙, 하나님을 떠나고 있는 삶이에요. 조금씩 조금씩. 그래서 나중에는 말씀 안 읽고도 말씀하고 관계하지 않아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 마음대로 생각하고 내 마음대로 행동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게 쌓이고 쌓이면은 신앙이 멀어지는 거죠. 하나님과 세상 가치관에 물들게 되고, 세상 가치관에 물들게 되니까 그게 물든 상태가 너무 자연스럽습니다. 그리고 그냥 교회는 오는데 마음은 늘 하나님과 상관없이 그냥 세상에 살던 그대로 살아가는 거죠. 교회에서 신앙생활 한다는 것 자체도 세상, 세상에 나가서도 전혀 변함이 없는 겁니다. 이런 상황 속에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좀 깊이 되새겨야 될 말씀이에요. 돌아가야 돼요. 말씀에 쓰셔야 됩니다. 씨름합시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아침에 눈 뜨자마자 새벽 예배 드릴 수 있도록 길을 열어놓고 또 큐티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날마다 큐티 할 수 있는 장을 엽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말씀을 외우게 하고 또 성경을 읽고 성경을 쓸 수 있도록 길을 열어놨습니다. 이거 다 한다면 얼마나 멋지겠습니까? 얼마나 말씀이 쓰겠습니까? 여러분, 얼마나 이 일에 대해서 마음을 모으고 몸부림을 치고 있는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왜 돌아가야 될까요? 돌아가면 무슨 일이 있기에, 하나님을 만나면 무슨 일이 있기에 돌아오라고 그럽니까? 말씀에 있으면 어떤 능력이 나타나고 어떤 삶이 펼쳐지기에 돌아오라고 이야기합니까? 이 살기 바쁜 이 세상에 왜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라고 말씀하나요? 왜 말씀에 쓰라고 말씀하시나요? 예, 오늘 호세아를 통해서 주십니다. 첫째로 뭘 말하죠? 예, 반역을 고치시고 기쁘게 사랑하신다는 거죠.
우리가 넘어지고 엎드려지는 것들을 하나님은 고쳐주십니다. 상처난 마음, 상처난 마음들을 고쳐주시고 삐뚤어진 생각을 고쳐주시고 하나님이 고치면서 우리를 뜨겁게 사랑하시고 품어주신다는 거지요. 부모가 자식을 그냥 품에 안아서 그가 잘 되도록 안고 보호하고 이끌어 주시는 것처럼 하나님 그렇게 해주신다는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돌아오라고 그 말씀을 합니다. 사 절 보실까요? 호세아 십사 장 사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진노가 떠난다. 하나님은 고치시는 분이다. 하나님은 회복시키시는 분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기쁘게 만들어주시는 분이다. 그래서 하나님 품 안에 있는 자의 삶은 마음의 기쁨과 행복이 넘쳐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자들의 마음에는 평화가 있는 거죠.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높은 자리에 있고 아무리 재미있는 말을 해도 하나님 은혜 안에 들어있지 않으면 늘 불안하잖아요. 공허하죠. 인생 살다가 사라지는 것에 대한 유한한 존재는 늘 불안합니다. 절대 불안은 절대이기 때문에 상대기 아니, 상대적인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상대적인 불안은 나를 불안케 하는 걸 없애버리면 되잖아요. 병든 것이 불안할 때는 병을 치유하면 사라지는 것이고, 앞길이 막혀있는 것에 대해서 두려움이 있으면 앞길을 열면 되는 것이고, 돈이 없는 자가 열심히 일해가지고 돈을 모으면 그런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절대적으로 불안한 것이 있습니다. 뭘까요? 사라짐에 대한 불안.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에 갖는 불안이 있습니다. 이 불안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있나요? 없어요. 아무리 돈을 많아가지고 이 불안은 끝, 끝까지 나를 잡아당깁니다. 이 절대 불안이라고 그러죠. 이 불안 해결하지 않으면 죽음에 이릅니다. 그래서 우울증이 많이 생기는 것이고 삶이 무기력해지는 것이고 나중에는 살맛까지도 잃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이 뭘까요? 영원한 하나님을 만날 때만이 가능합니다. 영원한 하나님을 어떻게 만납니까? 하나님 말씀에서 만나는 거예요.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말씀 안에 들어가 보세요. 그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에너지가 있습니다. 우리 심령을 소생시켜 주는 겁니다. 그래서 살려주시는 거예요. 그 속에 은혜가 있고 그 속에 기쁨이 있고 그 속에 만족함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목사님. 그러나요?
말씀을 읽어보세요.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만나는 자리까지 가겠습니다라고 몸부림쳐 보세요. 세상에서 줄 수 없는 기쁨과 행복이 넘쳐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 절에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옛적에 야훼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이 험악한 세상에 무슨 힘으로 사나요? 내가 내 자신도 사랑하기 힘드는데 어떻게 이웃을 사랑할 수 있나요? 불가능하지요. 그렇게 살 수 있는 힘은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할 때만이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체험 없이는 내가 내 자신을 용납 못해요. 돌아보세요. 상처투성이고 허점투성이고 도대체 이 모양 이 꼴로 산다는 게 너무 안타까울 때가 많이 있잖아요. 그러한 존재를 뜨겁게 사랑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날 때 나라는 존재에 대해서 존귀하게 여깁니다. 나를 함부로 내던지지 않습니다. 나를 내던지지 않으니까, 존귀하게 여기니까 다른 사람이 나를 함부로 대하는 것에 대해서 단호히 거부할 수 있습니다. 함부로 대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죠. 자기 존재를 존귀하게 여길 때만에 그렇습니다. 아시아인의 혐오, 이 증오하는 이런 일들 있을 때에 감히 하지 못하도록 막을 수 있는 힘이 하나님의 사랑한 체험한 자들만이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나에 대해서 나를 보호하는 겁니다. 그러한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랑 체험으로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고 나를 괴롭히는 그 사람들도 그 사랑의 힘으로 밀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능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할 때만이 가능합니다. 어떻게 체험한다고요? 말씀을 붙드세요. 그 말씀 안에 두를 때만 이 사랑을 깊이 맛볼 수 있습니다. 그래야 힘을 얻어요. 그러지 않으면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 앞에 돌아갈 때 어떻게 하나님은 우리를 만져주신다고 약속하십니까? 성도의 아름다움과 향기를 회복시킨다는 거죠. 사람은 냄새가 있습니다. 예, 냄새가 있지요. 향이 있습니다. 향기로운 냄새가 나는 사람이 있고 악취가 나는 냄새를 풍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물론 향수를 뿌려서 아름다운 향을 나타내죠. 샤워를 하지 않으면 아주 그냥 그 고약한 냄새가 나잖아요. 그 냄새로 인하여서 사람이 신분을 결정할 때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부여주셨을, 불어넣어 주셨을 때는 우리의 삶에 생기가 납니다. 그래서 그 생기로 인하여서 향이 넘쳐나는 거죠. 하나님의 향이 넘쳐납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들은 하나님의 생명의 향이 나는 거죠. 그것을 예수의 향기다 그럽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자에게는요, 그 냄새가 나요. 사람이 사람답게 멋진 일을 하고 또 마음이 열려있는 사람 보면은 어때요? 마음이 따뜻하죠? 참 저 사람은 사람 냄새가 나 그러죠. 따뜻한 사람에 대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멋진 일을 하는 사람들을 바라봤을 때 참 냄새가 좋아, 참 향기가 난다 그러지요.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사람에게는 그런 냄새가 나야 된다는 겁니다. 그 냄새에 이끌리잖아요. 사람을 그렇게 이끌고 가는 거죠. 호세아 십사 장 오 절 육 절 보세요. 뭐라고 말씀합니까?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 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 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과 같으니라. 백향목 같으니라. 같으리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배역으로부터, 하나님을 등지는 것으로부터 돌아온 백성들에게 나는 냄새를 이야기하는 것이 백향목과 백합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건 아주 아름다운 나무를 상징하는 거잖아요. 성전을 지을 때도 이 백향목으로 짓고 이 향이 나는 백합화로 장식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뭘 말하는 거죠? 하나님을 만난 자들의 삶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향기롭다는 거죠, 삶이. 한번 자신들 한번 돌아와 보세요. 내 삶은 어떤 향기를 낼까? 우리 가정은 어떤 향기를 내고 있는가? 나는 교회 공동체에서 성도들에게 어떤 향기를 풍기고 있는가? 이것은 옆에 있는 사람이 그 향기를 맡고 평가를 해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는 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내 안에 있는 자, 그 사랑의 냄새가 나는 거지요. 그 사랑의 냄새를 풍기는 자에게는 매력적인 냄새가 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런 향기를 나게, 내게 하겠다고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그럽니까? 너희들이 내게 돌아오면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이슬, 이슬, 이슬을 이야기를 하죠.
우리는 이슬은 좀 귀찮은 존재죠. 이렇게 산보하고 이러려면은 새벽에 나가면은 그 풀밭에 있는 이슬이 이 가지 아니 그 이 바지 가랑이 다 젖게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좀 귀찮은 존재예요. 그러나 팔레스타인의 이슬은요, 다릅니다. 팔레스타인의 기후를 보셔야 돼요. 팔레스타인의 기후는 사월에서 구월까지가 건기입니다. 길지요. 육 개월 동안 건기예요. 겨우 시월에서 삼월까지 요때만 우기입니다. 사월 초에 오는 비, 파종하기 위해서 이런 비가 있고 구월 중순에 내리는 비, 결실을 얻기 위해서 늦은 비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월 초와 구월 중순에 비가 오고 나면은 비 안 와요. 건기예요. 그러면은 식물과 짐승들이 물을 먹고 살아야 되는데 무엇을 먹고 살까요? 건기인 시절에 이슬이에요. 헐몬산에서 그 기온이 내려서 이슬이 내립니다. 그 이슬로 인하여서 식물이 자랍니다. 유대인들에게 이슬이라는 것은 생명줄이에요. 그래서 성경 읽다가 이슬 나온다 그러면 동그라미 치세요. 그건 생명이다. 생명줄이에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그럽니까? 나, 내가 너에게 이슬이 되리라. 생명이 되겠다는 거죠. 생명이 없어서 허우적거리는데 생명을 주겠다 그럽니다. 이슬 내릴 때 소리 나나요? 이슬비는 소리 없이 내리지요. 그래서 곡식과 채소들이 흠뻑 그 어, 물을 받아들이고 수분을 받아들이고 무럭무럭 자랍니다. 소낙비는 소리가 나지 않아요. 이슬은 소리 나지 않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소낙비 같은 그러한 은혜도 중요하지만은 이슬비 같은 은혜가 중요합니다. 주일날 이렇게 예배 드렸는데 한 시간 예배 드렸는데 삼십 분은 졸고 삼십 분은 말씀 들었으면은 삼십 분은 이슬비 맞은 거예요. 그럼 자라가는 겁니다. 졸든지 아니 그냥 자든지 <laughs> 교회 공동체 와가지고 찬양하고 예배 드리고 기도하다 보면은 이슬비 같은 은혜가 임합니다. 그럴 때 생명이 넘쳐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악취를 몰아내는 겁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얻은 자에는 악취를 몰아내는 거예요. 이슬비의 은혜를 받은 성도들의 삶은요, 아름답습니다. 향기로워요.
참 예수 믿는 사람 멋지다 이런 소리 들을 수 있어요. 예수 믿으면서 행복하지 않는다, 이건 신앙생활 잘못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 믿는 게 힘들고 어려운 일들도 많은데요, 참 멋져요. 행복합니다. 고난을 당하고 있는데도 행복해요. 그게 하나님 주신 은혜입니다. 이 이슬비 같은 은혜 아니겠어요? 주님이 산상수훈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보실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의 삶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방법이 뭘까요? 사람들에게 빛을 발하는 거죠. 주님 오늘 빛을 뭐라고 그럽니까? 착한 행실을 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하나님의 생명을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수 같은 사람도 친구로 만드는 힘이 있어요. 전 탈무드를 읽어, 읽었을 때에 제 마음에 새겨놓은 여러 구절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적을 친구로 만드는 자가 강한 자다. 이게 그냥 대학 다닐 때에 읽었던 건데 그게 가슴에 팍 와닿았어요. 누가 강한 자냐? 적을 친구로 만드는 자. 그게 제 인생의 모토로 삼고 있어요. 적을 친구로 만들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은 생겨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달려가는 거죠. 적을 친구로 만들겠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게 하나님 사랑에 잠긴 자들이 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갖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은 크신 분이에요. 넉넉하신 분입니다. 그분 앞에 가는 거죠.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 보세요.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다. 그럼요. 나를 좋아하든 나를 싫어하든 우리는 그리스도 향기를 드러내는 거지요. 이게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의 삶의 자세입니다. 마지막으로 주께 돌아가서 하나, 돌아가면 하나님이 회복시키는 일이 어떤 일이 있다고 말씀해 주시나요? 우리 인생의 활력과 축복을 회복시키는 거지요. 아, 이게 나이가 드는데요, 막 이렇게 생기가 막 솟아나요. 그렇게 사셔야 되지 않겠어요? 예, 겉은 후패하는데 속 사람은 날, 날마다 새롭습니다. 그렇죠? 머리도 쉬고 머리도 빠지고 주름살도 많이 생기는데 속 사람은 날로 새로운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자의 삶의 자리가 그렇습니다. 호세아 십사 장 칠 절 보실까요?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 천천히 읽겠습니다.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에 같이, 레바논의 뭐죠? 포도주같이 되리라.
그 레바논은 그 공기도 좋고 물도 좋고 농지가 옥토기 때문에 참 곡식이 잘 돼요. 농경 문화거든요. 거기서 나오는 모든 목재라든지 곡식은 풍성합니다. 뭘 상징하는 거죠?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는 번영하는 축복력을 주신, 축복을 주신다는 거죠. 번성해지는 거예요. 인생에 활력이 생깁니다. 번창하는 거죠. 이런 사람은 뭘 해도 잘 돼요. 그잖아요. 뭘 만지기만 해도 잘 됩니다. 이 하나님의 복이 많은 자 삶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 하면 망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 따라가면 안 돼요. 손만 대면 망해요. 그런데 망하는 사업을 만지는데 잘 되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 함께 하시는 자들의 삶 아니겠습니까? 영원히 하나님께 매임되는 사람의 삶의 자세가, 삶의 형태가, 삶의 열매가 그렇습니다. 주께 돌아오는 자에게 하나님이 보장해 주시는 복이라는 겁니다. 이걸 우리 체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돌아갑시다. 하나님께로 돌아갑시다. 돌아간다는 게 뭐라고 말씀하셨죠? 말씀을 붙드셔야 돼요. 몸부림치셔야 됩니다. 말씀대로 살아보겠다고 하면 몸부림쳐 봅시다. 하나님이 어떻게 만지시는지 그 은혜를 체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업장에도, 직장에도, 가정에도, 교회 공동체에도 이 은혜가 넘쳐나야 될 것입니다. 호세아 십사 장 구 절에 이렇게 결론을 내려줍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야훼의 도는 정직하니 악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말씀에 걸려 넘어지는 거죠. 그 말씀을 거부한다는 겁니다. 주님이 산상수훈에서 하신 말씀이잖아요. 오른뺨 때리냐 왼뺨을 내밀어. 이건 뭐 세상 가치관은 이해할 수 없는 겁니다. 겉옷을 달라고 그러냐? 속옷을 줘라. 속옷을 달라고 그러냐? 겉옷까지 줘라. 오리를 가자고 그러냐? 십리까지 가져라. 세상 가치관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 그렇게 하라고 그러면 미친놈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한 자는 그 일을 합니다. 손해보면서 사는 거죠. 하나님 능력을 체험하고 은혜를 체험하고 사랑을 체험한 사람은요, 서로 부닥침이 있을 때 내가 먼저 손을 내밀 줄 아는 넉넉함이 있어요. 내가 손해보자. 이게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한 자만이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겁니다. 이게 은혜죠.
우리 인간의 가치관으로는 불가능합니다. 하나님께 돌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에 서는 자만이 이 은혜를 체험할 수 있고 그렇게 살아낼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힘들지요. 그러다 보니까 마음이 날카로워질 수 있습니다. 마음이 자꾸 좁아질 수 있어요. 이럴 때에 우리는 어디를 향해야 될까요? 하나님으로 향하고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로 집중하셔야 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은 그렇게 돌아오는 자를 붙들어 주시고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풍성한 삶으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 삶에 넘쳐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생명 주셔서 하나님 품 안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게 하시고 말씀 위에 서게 하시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주를 닮아가는 일꾼 되게 도와주시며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향기를 드러내는 믿음의 놀라운 일꾼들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